안녕, 안녕, 안녕. 지금은 진짜 오랜만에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친구들이랑 캠핑 여행을 가는 날이에요. 밀양으로 캠핑을 간답니다. 그 장을 같이 보기로 했어요. 그래서 친구들한테 지금 가고 있는 중입니다. 오늘은 친구들이랑 커플룩을 맞췄거든요. 저는 핑크 담당인데 좀 이따가 캠핑장 가가지고 저희 셋이 커플룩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그럼 안전 운전해가지고 마트로 얼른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 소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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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독. <laughs> 마트 왔어요. 마트 장 보는 게 즐겁다고. 꼼꼼한 채영씨. 아, 나도 차에 가서 크록스로 갈아 신어야지. 살 거 적어놨어? 머릿속에 적어놨어, 나는. 아, 밀키트 사자, 밀키트. 아, 맛있겠다. 밀키트, 밀키트. 할인하는 것도 있네. 순두부찌개 맛있겠다. 어때? 순두부찌개. 헉, 곱창 전골 있어. Oh my God. 아, 별로였어? 야, 맛있는 거 많네. 골라, 골라, 골라. 이거 50%네 해줘. 어때?
그래, 이거 먹자.
그래. 국물, 국물. 차돌박이 숙주볶음도 맛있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이제 건더기 하나. 이제 탕 하나 해야 된다고, 탕. 뭐하지? 샤브도 있네. 특히 은지 오면 또 와보자. 내 패션 어때? 으이. 샐러드, 샐러드. 샐러드 하나 사자. 어때? 이거 어때? 어차피 오늘 먹을 거잖아. 내가 좋아하는 자몽이다.
좀 귀여운데?
노랑 찰떡이야.
귀여워. 탁 깔고.
야, 잘 어울려.
어디 쓰고 다닐 거야?
<laughs> 장 보다가 지금 뭐 하는 거야? 한 끼의 양. 어마무시해.
아이고, 얼굴 좀 보여줘. 어떻게 생겼어? 이거 살까?
귀여운데? 귀여워.
이거 근데 쓰고 다니면 알바 애들이 뭐라고 할 것 같은데.
얼마야? 그거 쓰고 회사를 출근하겠다 이거야?
어.
Oh my God. 장 다 보고 출발! 이거 모자.
야, 나 옆 차 가서 김예지 찬이라고 불렀어. 야, 근데 이거 먹으려면 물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안 꺼내도 돼?
뭘?
물 여기 있는데?
앉아, 앉아.
이거 먹으면서 간다고 소개시켜줘야지. 우리의 점심. 이거 먹으면서 출발할게요.
이거 앞으로 더 안 당겨도 돼?
야, 여기 얘도 뿔이야. 우리 모두 커플이라고.
에이, 이거 또 출연해줘야 되겠구만.
조용히 없어.
여기 있어. 태용이 어디 또
출발!
4호는 여기로 돌아가면 이 건물 맨 안쪽이 4호거든요.
네.
네.
3호, 4호 사이에 주차하고 4호로 가면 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걸어가야지.
어.
그래서 가자며. 아유, 너무 해야 돼. 근데 뭘 와인? 안 했어.
얘들아, 타고 안 갈 거야?
내가 인도해줄게. 날 따라와.
야, 롱패딩 가져왔는데 날씨가 더워. 뭐라 카노? 아, 글램핑 다음 주에 리모델링 한대요. 근데 우리가 이번 주에 왔는 거 있지? 우리는 잔디동인데 진짜 잔디라서 지금 잔디가 다 죽었어. 야, 잔디동에 잔디가 없어! Oh my God. 우리 몇 호야? 맨 끝이야? 맨 끝. 도착! 도착! 한번 가볼게요. 얘들아, 어때, 어때?
야, 벌레 많다, 예지야.
그래, 글램핑은 당연히 벌레 많지. 그래서
모기약 살걸.
벌레가 많을 것 같지만 안에는 나중에 보도록 하자. 모자 한 번만 써볼래?
아내를 지금 보지.
모자 한 번씩 써달라고.
정말 이 자기적인
야호!
선택.
뭐래?
들어가 보자. 요즘 젊은이들이 따라다다다 이런 거 안 한다고. 두둥 두두둥.
젊은 뭐 뚜둥 이런 거 해?
벌레도 있니? 이거 뭐야?
얘들아, 캠핑은 내가 벌레 많다고 했잖아.
벌은 좀 그렇잖아.
한번 들어가 보자. 그런 거 안 한다며, 젊은이들은.
두루두루뚜. 두두두둥.
야, 이 신발 신고 벗고 들어가야 돼? 그냥 이렇게 생겼다. So simple.
불은 어떻게?
야, 화장실 불 어떻게 켜? 저기 있다. 켜주세요.
하나.
어이구, 어둡네.
어둡네. 온풍기 있고, 그리고 여기 냉장고.
아이고.
야, 여기 불 없어? Oh my god 김치. 여기 냉장고.
여기 있네.
어디?
아, 이거 화장실 불인데?
아, 여기 있다. 여기 싱크대,
화장실 키면 얘도 켜지나 봐.
아, 그러네.
냉장고, 화장실. 내가 샤워 못한다 했지? 이런 데서 샤워 어떡해. 오늘 난 얼굴만 닦을 거야. 이렇게 생겼다. 나 누구 한 명 안고 자야지.
어, 여기 전기장판 있네.
우리의 세계의 크록스. 야, 가스 없어. 우리 가스 받았, 있어? 봉다리에?
안 봤는데? 와이파이도 있네?
좀 지지하긴 하다. 하지만 글램핑은 어쩔 수 없어요. 저기가 숲속동이고 저희가 잔디동인데 잔디가 어디 있죠? 잔디가 없는데요?
어, 가스 있다.
가스 있어?
어, 토치 가스.
저희가 10,000원을 내고, 이거 얼마야? 이거 30,000원 냈나?
2만 원인가?
20,000원 내고 이거
어, 숯도 두 개다.
구성품을 받았다고요.
이거 가스는 이거 그거야.
숯 2개.
토치.
토치네! 가스는 사야 되네.
그렇네.
여기서 고기를 구워 먹고 짐을 다 옮겨두고 그렇게 매점을 가보자. 저희가요 커플티를 맞췄는데 저희는 사실 악마랍니다.
도깨비라고.
도깨비야? 고양이는?
고양이는 아니야.
안녕. 지금이 4시인데 1시간 있다가 저희는 밥을 먹을 거예요. 왜냐하면 여기 주변에 가로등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엄청 깜깜할 거란 말이야. 그래서 빨리빨리 고기를 구워 먹을 거랍니다. 그럼 우리 산책을 좀 가볼까?
아직.
마스크 안 해도 돼. 우리밖에 없어. 저 오늘 글램핑장을 빌렸는데 저희밖에 예약을 안 한 거 있죠? 아무도 없어요. 멋이라요? 우리 신발도 보여주자고. 근데 어떻게 다 크록스로 맞췄대? 한 짝씩. 지금 캠핑이랑 마법의 날이랑 겹쳐가지고 피부가 완전 안 좋아. 그래서 가까이는 못 보여준다는 거. 얘들아! 얘들아!
왜?
근데 그럼 여름에 어떻게 에어컨 없으면?
선풍기 따로 여름에 따로 준비해줬어.
아.
뭐라 저 글씨 안 읽어봤어.
저희는 부탄가스를 사러 갈 거예요. 매점에. 가자요.
이게 맞춤 깔맞춤.
그린. 넌 참 그린을 좋아하는구나.
웨딩드레스도 그린으로 입을까봐.
나는 손톱도 그린이지롱. 아, 그린이에요. 핑크지롱.
핑크 핑크.
과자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어.
아이스크림도 있어.
네네네네.
안녕하세요.
과자. 오, 빵빵.
방방 우와.
타고 싶어? <laughs> 은지?
아니 우리 타면 찢어질 것 같은데.
갖고 2,000원이거든요.
네.
이건 그냥 드리는 거고요.
감사합니다.
이건 2,000원이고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잠깐만 들어주겠니?
여기 현금부터 드리거나 현금 주시면 돼요.
현금 있어요?
네.
부자 은지.
2,000원, 2,000원이요.
네, 여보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기 몬스터! 야, 진짜 캐릭터처럼 생겼어. 뮤직비디오. 따라란딴딴 따라다 따라다단 디. 한 시간 동안 사진 찍고 릴스 찍으면서 놀다가 이제 배가 고파져서 밥을 먹을 거예요. 야, 나 숲 필까?
필 줄 알아?
해보지. 도전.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빰빰 빠라밤. 여기서 이렇게 먹을 거란 말이지? 얘들아, 한 명만 도와줘.
어떻게 도와줄까?
숲 필 거야. 토치 한 개 필요해. 자, 한번 펴볼게요, 우리가. 자, 숯을 이렇게 다 하고 그 사용법이 있어. 야, 이거 솔방울 나무 구해보자. 그 솔방울 그런 나무가 잘 펴지거든? 있어봐. 야, 이런 거 솔방울 같은 거 주워. 그럼, 주워. 으악! 여기. 솔방울이랑 여기 나무까지 이런 거 불 잘 붙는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거를 주워 갈게. 야, 마른 애들 솔방울이 불이 진짜 잘 붙어. 근데 솔방울이 별로 없네? 다 주워간 거야, 뭐야? 아마 이 아이가 불을 잘 붙게 해주는 걸걸?
가서 휴지 달라고 할까?
응. 갔다 오지 뭐. 내가. 어. 이거 아닌데?
아, 붙이다 말아줬어. 사이다? 지금 넣어. 짜잔! 아! 내 눈 내가 찔렀어. 고기 먹을 준비 완료. 숯을 피웠고요. 고기를 한번 얹어보자요. 자, 세팅해주세요. 예쁘게. 내가 고기를 굽고 있을게요. 야, 우리 일단 비주얼 먼저 먹을까?
그래.
으아. 이런 아이들도 그릴에 굽는 게 맛있겠지? 자, 한번 올려볼게요. 오! 뼈다구는 이걸로 구워줘야 가요.
반대로 차는 아니야.
야, 기름이 떨어지니까 보스다. 야, 이거 좀 예쁘게 찍어봐봐.
예쁘게 잘 찍었어. 야, 탔잖아! 고기 지금 안 보고 뭐 할 거야, 이것 봐! 날 예쁘게 찍었다.
안 예쁜데? 아이고.
여기서 아웃백 감성을 원하면 어떡해.
아! 어떡해!
태영아, 예지가 다 태워.
재영아! 도와줘.
비켜.
나 이런 거 사실 못해, 얘들아. 가자, 가자, 가자고! 자, 고기 굽는 은지씨. 맛있겠다.
제가 맛있겠다고요?
맛있겠다. 먹을 준비 완료. 벌써 어두워지기 시작했는데 캠핑은 현실입니다. 저희는 저기서 먹기를 포기하고 그냥 후라이팬에서 먹으려고요. 간식도 있고. 2차전에는 해물탕이랑 김치전 먹을 거예요. 근데 지금 후라이팬이 조그만한 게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일단 1차전은 고기. 잘 먹겠습니다.
이따다키마스.
와우, 은지씨. 오, 예. 이거 내가 가지고 왔단 말이야. 예쁘게. 불마하는 거.
인스타 감성.
자, 누가 이거 오늘 디제잉 해줄 거야? 누가 디제잉 해줘.
디제잉 누군가요?
해주세요.
양파 원래 흐물흐물해요.
토마호크. 우리 이거 말고 고기 이따시만큼 더 있어.
예.
예. 고양이가 밥 달라고 냄새 맡고 왔어. 어떡해. 귀엽게 생겼어.
멜즈?
매운가? 먹어보자요. 가위.
가위 열고 있네.
토마호크. 제가 한번 잘라보겠습니다.
익었습니다. 저는 상추를 먹을까 조금 놀라라.
토마호크. 토마호크. 이게 더 커. 갈비 뜯을 사람. 야, 덜 익었어.
다시 익으세요.
야, 하늘 봐. 나름 좀 이쁘네.
하늘 봐.
어, 아씨.
뿌이.
노래가 무슨 산타클미 노래가 있어.
낭만적이야? 카메라에 잘 안 담겨. 짜잔. 근데 우리 카메라에는 그렇게 안 담겨. 너 뭐해?
김예지 사생팬입니다.
아, 왜 이러세요? 찍지 마세요. 아, 진짜. 피곤하다. 오늘 팬미팅 아니야? 팬미팅이에요.
팬미팅.
팬미팅. 야, 빨리 먹자. 아, 노래 빨리 틀어줘!
아, 간다, 간다, 간다.
나 조지 고칠게.
자, 잔 받을 사람.
아, 그런 거 없어.
오랜만에 소주라 먹고
맛있게 드세요.
아, 맥주가 아직 안
취할지도 모릅니다.
자.
시원해졌어.
내 소주잔 누가 훔쳐갔어?
아, 블루투스고.
이거 아니야?
응.
소주 2개 있다니까 이제.
뭐야, 내 핸드폰으로 나오네.
내 것도 따라줘야지. 내가 혼자 따라 먹을 거야.
어디가 블루투스야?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짠!
아무 노래나 일단 틀어.
와, 빈속에?
아무렴 어때 so boring. 아무래도 왜들 그리 재미없어.
이거 막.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응?
Tell me what I got to do.
없어.
급한 대로 블루투스 켜.
부드러운데?
진짜 사이다가
하는 새벽 2시경 술잔과 감정이 소용돌이쳐. 왜들 그리 다운돼 있어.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음.
분위기가 겁나 싸해. 요샌 이런 게 유행인가. 왜들 그리 재미없어. 아 그건 나도 마찬가지. Tell me what I got to.
멜저 소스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고. 저번에 포항 때 알려드렸죠?
어, 차 들어온다.
아, 뭐 노래가 이렇게.
그거처럼 2010년대 노래.
아, 나 그거 찾고 있었어. 그거. 이렇게 열심히 플레이리스트.
우리가 고기 먹고 필수로 먹는 멜젓 볶음밥. 멜젓 꼭 사라고요, 오뚜기 거. 존맛탱이니까. 별! 잠옷으로 갈아입었지롱.
나도.
일로 와봐. 우리 이거 찍어야 돼. 하나, 둘, 챙이 안 와? 하나, 둘, 셋. <laughs> 너 찍어줄게, 너 찍어줄게.
안녕.
너 찍어줄게. 저기, 여기 갈래? 여기 가. 하나, 둘, 셋. <laughs> 필름 카메라를 가져왔거든요. 그리고 여기 완전 별이 진짜 많이 보여요. 보여줄 수 있으면 좋았을 텐데 보이진 않고. 많이 보이는데 카메라는 몇 개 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오. 뭐야?
불멍, 불멍. 불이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 우리 단체 사진 한번 찍자. 이제 볶음밥 떡볶이 먹고 좀 이따가 해물탕도 먹을 거야. 그럼 일단 또 소화를 좀 시키고 올게요. 안녕! 막창 들어가십니다. 해물탕도 있사옵니다. 과자도 있사옵니다. 떡볶이도 <laughs> 있사옵니다. 언제 다 먹고 자나요?
아직 7, 8시도 안 됐어.
진짜?
어.
5분 전, 8시.
<gasps> 야, 이거 새벽까지 가능하겠다. 오늘 한번 벌크업! 살크업 해보자. 야, 손이 왜 이렇게 뚱뚱해?
찍게 해주세요.
오늘 살크업 한번 해보지 뭐. 막창, 달고벌 막창인가? 추워서 롱패딩을 꺼냈답니다. 뭐라고? 뭐라 했어? 이 자식. 저기요.
네.
불륜 현장.
불륜이요?
예, 오빠는 어디 갔어요? 그 옆에 남자는 누구예요? 우리 해물탕 끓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 사랑도 끓고 있어.
아! 짠! 해물탕을 샀지요. 야, 근데 이거 9,900원이면 좀 비싼 거 아니야? 홍합만 겁나게 들어있는데?
그런가? 그 물고기 정액도 들어있습니다.
아! 그 뭐였지?
고니.
고니. <laughs> 처음 알았어.
나도 며칠 전에 알았어.
그래? 어떻게 알았어?
그 유튜브가 고니
유튜브.
아,
보고 고니 먹고 있는데 이거 물고기 정액인 거 알고 있어? 이러길래 아, 물고기 정액인 거야.
그래?
나는 맛있게 먹었는데.
<laughs> 아침부터 떡볶이랑 이거 분모자 로제 떡볶이랑 김치전이랑 좀 이따가 햄도 구울 거예요. 날씨 완전 좋아.
라면도 끓여야지.
라면도 끓여?
엄마.
뷔페야 뭐야? <laughs> 탔어요! <laughs>
원래
저희는 여기서 한 8km 떨어진 곳
3kg 아니야?
8km. 아, 3km, 아, 3.5km.
3kg.
8분 걸리는 카페에 왔어요. 여기 완전 주차장도 넓고 괜찮은 것 같아. 들어가 봅시다.
두두두둥.
두두두둥. 야, 너 있다, 야. 너 아니야?
너 있다.
야, 이거, 야, 네 옆에 서야 되는 거 아니야? 선인장? 어디 가는 거야?
아, 이거 귀여워. 나가는 거 아니었어?
두두두둥. <laughs> 우와, 저기 봐, 얘들아.
우와.
예쁘다.
우와.
밖에 나가자.
좋아.
오.
날씨도 좋고 짱 좋아. 여기 밤에도 예쁠 것 같아.
여기 정원이 너무 예쁜데?
그러게. 아, 정말도 있어.
그래서 건축당 바람이야.
분수, 분수.
우와.
우와, 예쁘다. 완전 가을이잖아. 우와. 완전 예뻐. 부러지는 거 아니야? 부러지는 거 아니야? 우리 쭈꾸미 같아. 쭈꾸미. 이거는 다이소에서 산 <laughs> 3,000원짜리 쭈꾸미.
MLB에서 산 3만 원짜리.
와, 아니 39,000 얼마지 않았어?
응.
거의 4만 원이잖아. 응. 마스크 못 벗어. <laughs> 마스크 못 벗어. 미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아이스크림, give me the ice cream.
내 아이스크림 똥 완전 굵어.
녹고 있다, 야. 반대쪽에.
이거 예쁘게 찍고 싶은데. 아, 이거 기둥이. 맛있겠다.
잘 저어 먹으래, 뭔지.
이렇게 찍고 싶었어.
안 꽂아도 돼?
못생겼으니까 꺼야겠어. 안녕.
이거 우리 몇 차라고 해야 돼? 3차야? <laughs> 집에 가는 길에 배고파가지고 치킨 먹으러 왔어요. 저희 2인 세트에 국물 떡볶이 추가해주세요.
네.
먼저 떡볶이가 나왔지.
일일이 보던
매워. 소스가 달달한데 매워. 짜잔. 잘 먹겠습니다. 안녕. 우와. 어때요? 멋있어요? 멋있어요?